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구원의 날인 이 말세에 모든 죄인을 조건 없이 초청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예수님을 통해 모든 죄인을 초청하시는 하나님을 영접하고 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사시기 기원합니다.
영원히 죽게 될 내 영혼 구하려 주께서 십자가 지셨네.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려 갈보리 험한 길 가셨네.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나의 맘 깨끗게 하려고 오신 주 사랑은 한없이 크도다. 주께서 내 죄를 사하신 후로는 온전히 자유함 얻었네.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안녕하세요. 성경을 다 가지고 나오셨죠? 성경 공부할 때는 성경 직접 보는 것이 말씀 듣는 것보다 더 받는 축복이 큽니다. 직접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 공부하실 때는 직접 성경을 찾아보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동안 저희들이 요한복음 6장에서 오병이어의 그 표적을 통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부를 해왔는데, 몇 주 전부터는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이 불쌍히 여기신 이 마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말씀을 보고 이 다른 말씀을 볼 때 우리의 문제가 뭘까? 또 나의 문제가 뭘까? 또 우리 가정의 문제가 뭘까? 또 우리 사회의 문제가 뭘까? 또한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의 문제가 뭘까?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한 원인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몇 주 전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진단해보자, 진찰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에 대해 진찰을 받는 내가 어떤 사람인가, 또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이걸 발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제 몸이 아플 때 진찰을 통해서 나 자신의 병을 발견하면 이제 치료가 가능한 것처럼 우리 자신을 어떠한 사람인지 발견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대개는 자기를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 탕자의 비유 보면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서 방황하다가 아주 어려워지니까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하는 말, 스스로 돌이켰다는 말은 자기 정신이 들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기를 발견한 것입니다. 자기가 왜 이렇게 됐나? 아버지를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풍요이 얼마나 많은 거, 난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비로소 아버지 생각이 난 거예요. 아버지 생각. 그 전에 아버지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사람도요, 우리가 평소에 잘 나갈 때는 나 외에는 다른 생각이 안 돼요. 하나님 생각, 또 부모님 생각도 덜해요. 그런데 우리 어려울 때 부모님 생각도 하게 되고 하나님 생각도 하게 되고, 그래서 참 우리 인간은 참 스스로 뭘 깨닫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인간의 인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런 착각 속에서 엮어져온 이런 역사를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바로 된 사람에 의해서 이 개혁도 일어나고 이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똑같은 상태 계속 굴러가게 되는 거죠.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뭔가 비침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 우리가 누군가를 발견했을 때 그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들에 의해서 변화가 돼가는 것처럼 오늘 필요한 그것이 아닌가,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거, 우리 주위에서 필요한 것 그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면 6장 5절에 예수께서 큰 무리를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세요. 어디서 떡을 사 이 사람들 먹게 하겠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사람들이 지금 주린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먹을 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하신 거예요. 아무도 그런 생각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 그런 생각하신 거죠. 또 다른 데 보면 마태복음 9장에 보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여기시니 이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우리가 대중을 볼 때 우리는 무심히 보잖아요. 특별한 생각을 하지 못해요. 근데 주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는 분이니까 무리를 보실 때 우리처럼 보신 게 아니고 그들의 속을 보신 거예요. 그들의 삶의 행태를 봤을 때 목자의 이런, 부모의 이런 미아와 같은 이런 모습을 본 거예요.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유리한다. 이걸 보신 거예요. 사람의 겉으로는 다 잘 나가는 것 같아도 잘 나가는 사람도 사실은 내면적으로 그런 방황이 있습니다. 혼란이 있어요. 고민이 있습니다. 왜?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 가서 찾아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바는 성경에 찾을 수가 있고 예수님 만날 때 찾을 수가 있어요. 성경 읽으셔도 예수님 만나지 않으시면, 만나지 못하시면 날 못 봐요. 우리를 못 봐요. 우리 사회를 못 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날 볼 수도 있고 우리를 볼 수도 있고 우리 가정을 볼 수도 있고 우리 사회도 볼 수 있고 우리 교회도 볼 수가 있고, 예수님 만나야만 알아요. 그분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볼 때 내가 보이고 우리가 보이고 우리 가정이 보이고 우리 사회가 보이고, 예수님이 알아야만 우리 자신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지금 이제 어떤 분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중점입니다만은 예수님 누구시냐 하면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3절에 나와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신지라 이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말씀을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바꿔 읽어보시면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는 곧 하나님이시니라. 또 3절에 보면 만물이 예수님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님이 없으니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의 근본이세요. 네, 피조물이 우리를 지으신 분을 모르니까 우리를 알 수가 없죠. 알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범죄한 다음에는 우리 마음이 어두워져서 우리의 판단의 기준이 잃어버렸어요. 예수님 만나야 판단의 기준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다. 예수님 긍휼이 많은 분이다. 그래서 불쌍히 계셨다. 이 긍휼이 많으시니까. 긍휼이 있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 보면 불쌍한 생각이 들지만 마음이 굳어 있으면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예, 감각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은 애타는 게 많죠. 자녀들에 대해서 아버지보다 어머니들이 이런 점에서 참 훌륭하죠. <clears throat> 어머니들은 조건 없는 사랑 이걸 가지고 있습니다. 모성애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사랑스럽게, 귀엽게, 안타깝게 이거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긍휼이 없으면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계셨다. 여러분과는 어떤가? 이런 무리를 보실 때 그런 불쌍한 마음이 드나? 또 실제로 도움을 필요한 사람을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동하나 불쌍히 마음이 생기나, 이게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왜 인간이에요? 짐승과 다른 점이 뭐예요? 이해심이 있고 또 긍휼이 있고 자비함이 있고 불쌍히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잖아요. 인간, 이 불쌍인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근데 오늘 인간성을 잃었기 때문에 불쌍히 이 마음이 우리 가정에서, 내 마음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사회에서, 우리 나라에서 이게 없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큰 위협입니다. 그 위협이에요. 그게 살인도 심하고 이혼도 심하고 이게 전부 원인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긍휼과 자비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마태복음 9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마태 세리를 보셨을 때 나를 따라오라고 그러세요. 세리는 죄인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평가받기를 죄인 취급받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마태를 보시고 날 따라오라고 그러세요. 이게 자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우리는 겉으로 보잖아요. 사람을. 저 사람은 세무서 직원이기 때문에 부정이 많을 거야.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마태를 날 따라오라 했을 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어찌 저런 사람을 부르시나, 저는 죄인을 부르시나. 뿐만 아니라 이 마태는 많은 사람들 자기 집에 초청을 해서 식사 대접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과 제자들 거기 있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이 보고 이르되 어째 그 당신의 선생은 죄인들과 함께 앉아 먹느냐, 죄인들과 함께 하느냐, 죄인들과 교제하느냐, 이런 질문한 거예요. 어찌하여? 죄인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 죄인이 영접한 마태, 어떻게 생각이 됐어요? 마태가 이 바리새인보다 못한 사람인가요? 겉으로는 사회적인 일반적으로 죄인 취급받는 사람이지만 그 마음씀에 있어서는 이 불쌍한 초청을 식사 대접할 만큼 남을 이해하고 이 긍휼 여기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점을 주님 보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마태를 부르신 거예요. 불렀을 때 마태 즉각 따라가잖아요. 이거 다 보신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이 나 따라오면 따라가십니까? 이걸 다 보시는 겁니다. 이게. 이런 거 보고 여러분과 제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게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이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는가 하면, 건강한 자에게는 의인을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다. 나는 의인으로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냐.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잘 받으시면 사람이 편해요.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는데 이걸 못 배우면 똑같은 삶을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난 자비를 원하고 제사 원치 않는다. 이걸 배우라고 그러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주님은 자비가 있기 때문에 마태를 부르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그러잖아요. 바리새인은 이 자비가 없기 때문에 판단하잖아요. 판단.
판단부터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선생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너희 선생이 왜 그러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본 거예요. 문제 있는 사람 자기들인데 문제 없는 분에 대해서 문제를 보는 거예요. 이게 자비를 못 배웠기 때문에 자비를 배우면 시각이 달라져요. 판단의 기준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걸 배우셔야 돼요. 이걸 배우셔야 내 마음이 달라지고 가정이 달라지고 우리 교회가 달라지고 사회가 달라지고 나라가 달라지고, 이걸 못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가 혼란하고 우리 가정이 혼란하고 문제가 많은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방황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못 가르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님 하시기에 간단한 말씀, 간단한 말씀이 아닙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노라 하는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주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건 바리새인들 하신 말씀입니다만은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이에요. 배우라. 근데 우리가 이제 그 12절에 보면 주님께서 그 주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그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됐는데 밀이삭을 잘라서 비벼서 먹고 있었습니다. 이때 또 바리새인들이 이걸 보고서 또 이 문제 제시를 해요. 어째요? 그 안식일인데 직접 그 얘기를 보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12장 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어떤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 판단 먼저 나가는 사람은 성숙할수록 이해심이 많습니다. 미숙할수록 이해심이 없어요. 그게 젊은 사람 많이 싸우잖아요. 노인들은 덜 싸우거든요. 싸우면 싸울 때 덜 싸워요. 왜? 경험이 많기 때문에 싸웠대자 도움이 안 되니까 싸우진 않습니다. 싸움을 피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싸움이 잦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 보자마자 왜 너희들 안식일인데 그 안식일 하지 못할 일을 하냐 이런 거예요. 남 문제 지적하는데 굉장히 빨라요. 근데 돌이켜서 나 한번 나 자신을 비춰보면 내가 그 적용하는 그 원리를 나한테 돌려보면 난 어떤 사람인가?
내가 더 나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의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 6절에 보면 12장 6절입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혹은 배웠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했으리라. 무죄한 자를 정죄한 거예요. 이 죄인들이 무죄한 거예요. 정죄한 거예요. 이것이 어디까지 갔느냐? 가장 의로우신, 가장 거룩하신, 가장 사랑이 많으신, 가장 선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잘못된다는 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 하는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가 이제 아까 인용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은혜와 자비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랬습니다. 은혜가 충만한. 이 은혜, 자비, 사랑, 인애, 다 같은 말입니다. 4천점 되는 그러한 표현들입니다. 사랑이 물론 근본이죠. 거기 자비도 나오고 인애도 나오고 거기에서 긍휼도 나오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냐? 여기부터 질문하고 하나님 어떤 분이냐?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한번 보시면 출애굽기 34장 보시면 하나님이 스스로 하신 말씀이신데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공의의 하나님. 근데 이 공의를 우리도 적용, 우리가 죽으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서 우리에게 내릴 공의를 아들에게 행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희생을 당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 자기 아들을 희생을 시키신 거예요. 하나님 이런 분이시거든요. 신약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거를 1000대까지 한다고 그랬는데 악과 과실을 벌하신 데는 3, 4대까지. 그러니까 벌을 하시되 상당히 인내를 하시는 이러한 하나님을 볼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이런 하나님이시다. 뭐 이런 말씀 많이 있었다마는, 그 다음에 예수님 어떤 분이냐? 우리가 조금 전에 본 대로 예수님은 죄인의 친구이십니다. 죄인의 친구. 이것이 주님이 초림하셨을 때 유대인과의 갈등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예요. 갈등. 이 죄인을 영접하시니까, 그 함께 식사하시니까 그들 생각에는 죄인을 멀리한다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죄인을 배타해야 되고, 죄인을 멀리해야 되고, 판단해야 되고. 그런데 자기들이 죄인인 걸 모르는 거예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는가 하면, 옛설에 말한 바 살인치 말라 하였거니와 나는 너에게 말하노니 형제에게 미련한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 노하는 게 이게 살인이에요. 형제 노하는 자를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미련한 놈이라는 자마다 지옥불에 들어간다. 이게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행동으로 짓는 죄만 죄로 생각하고 마음에는 어떠한 마음을 품든지 죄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형제의 노함이 이 살인의 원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제 노함 벌써 살인으로 보신 거예요. 형제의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 또 미련한 놈이라 지옥불에 들어가야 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 산상교훈을 통해서 그들의 속마음을 드러내서 보여주신 거예요. 이런 말을 또 그렇다면 나는 살인자네, 나는 많은 사람을 죽였네, 이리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무릎 꿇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긍휼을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죄인의 친구. 그래서 예수님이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 마태복음 7장에 보면 그 산상교훈 일부인데, 왜 내 눈에 있는 대들보는 보지 못하고 형제의 눈에 있는 티를 보느냐. 이거 무슨 말씀이에요? 자기 반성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자기 비판을 해야 되는데 자기 비판 안 하고 남 비판하는 게 빠른 거예요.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응? 여러분과 제가 그래요. 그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남을 판단하는 굉장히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 헤아림을 헤아림을 받기 때문에 나 비판은 다 같은 이 정도로 비판 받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긍휼을 행사하는, 긍휼이 없으면 긍휼이 없는 심판 받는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 이 말이에요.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 이 긍휼은 심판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 긍휼이 없기 때문에 판단하는 것입니다. 긍휼이 없기 때문에 이해하고 불쌍하고 용납하고 기다려주고 이것보다는 판단을 먼저 하는.
그게 젊은 사람 판단이 굉장히 빠르죠. 그게 노인들이 편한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별로 아무렇게 생각을 해요. 구시대 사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실패해요. 옛말에도 어린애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또 얻어 먹는다 이런 말씀 있잖아요. 맞는 말씀이에요. 어린애 한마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성경에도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을 때 어떻게 앞으로 나를 통치하나, 그래서 자문을 구했어요. 노인들로부터 자문을 구하고 젊은 사람으로부터 자문을 구했는데 결국은 이 르호보암이 노인의 교도를 버리고 젊은 사람의 말을 따라서 정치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이게 노인의 교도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노인의 이야기를 존중하셔야 되고 들으려고 그러셔야 되고, 이것부터가 잘못돼, 우리 사회가 잘못돼 있어요. 이 노인들에 대한 존중심, 이거 없어졌어요. 그렇게 몰고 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세상을 살고 있는 거예요. 노인들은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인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같은 문제라도 정말로 이 어진 이 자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 갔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 언제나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이 세상 기쁘게 살겠네. 나의 죄 사하여 깨끗게 했으니 언제나 찬송을 부르리. 나의 죄 사했네, 나의 죄 사했네, 주님이 지신 십자가로 우리 주 예수님 날 대신하시고 죄 없이 십자가 지셨네.